이천십사 년 남북경협국민운동본부와 한국비전 이공오공 포럼 송년회 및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님 초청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과 북의 관계도 그렇고 또 우리 주변의 정세도 어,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말 이천십사 년 한 해는 너무나 많은 이 땅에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시민운동의 한 부분으로서 우리 남북경협 국민운동본부와 또 이 땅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겠다고 분연히 일어선 한국비전 이공오공 우리 모임들은 쉬지 않고 쉬지 않고 일을 해왔습니다. 오늘 이천십사 년 송년회를 저희들 마무리하면서 무엇을 오늘 송년회 특강을 모실까라고 고민 고민을 했습니다. 남북 문제도 있고 국제정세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나라가 이만큼 커올 때까지는 교육을 통한 입구, 교육에 대한 토픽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언론과 법이 바로 서야 민주주의가 제대로 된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우리나라에서는 이 교육이 여러 가지 많은 문제도 일으키기도 했지만은 한국이 이마만큼 성장하고 또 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의 유교 문화의 전통 속에서 정말 교육에 대한 열정 같은 이 열의가 바로 이 나라를 이만큼 키우지 않았겠느냐. 그래서 저는 지난 이천십사 년뿐만 아니라 그 앞에서 끊임없이 이 교육에 관련된 많은 문제가 우리 내부에 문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십사 년도에는 제가 존경하는 이재정 교육감님께서 경기도 혁신교육을 맡으셨습니다. 평소에 통일 문제에 있어서도 많은 대화와 또 정책을 논하지만은 이 어른이 교육감으로서 혁신교육을 하시겠다고 여러 가지 많은 프로그램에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북경협국민운동본부와 한국비전 이공오공 포럼을 비롯하여 이재정 교육감님 하시는 이 혁신교육의 횃불이 경기도에서 반드시 성공해서 정말 제대로 된 교육, 교육을 통한 우리 한국에 다시 한번 웅비를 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또 이 교육감님께서 생각하고 있는 바로 통일시대를 대비한 혁신교육의 방향 무엇인가? 이것을 저희들이 들음으로써 우리 시민운동의 하나의 가닥을 잡을까 합니다.
어, 이천십사 년을 마감하시는 남북경협 국민운동본부의 이장희 교수님을 비롯한 여러 회원 여러분, 그리고 한국비전 이공오공 포럼에 소속된 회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정말 금년 일 년 참 애 많이 쓰셨습니다. 좋은 역할을 해주신 데 대해서, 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 주어져 있는 시간이 삼십 분이기 때문에, 어, 아주 압축해서 제가 몇 가지 중요한, 어, 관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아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 년부터, 어, 본격적으로 이 교육감을 지, 지방선거에 함께 선거로 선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민이 직접 투표해서 뽑는, 어, 이 직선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이천십 년이고요. 이천십사 년 선거가 이제 두 번째, 어, 교육감을 주민 직선으로 뽑게 된 것이죠. 사실 우리나라 지방자치를 생각해보면 행정자치의 부분은 한 이십 년 역사가 됐습니다만 이 교육자치의 부분은 이제 오 년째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이 주민 직선에 의한 이 교육자치, 자치교육이라고 하는 이, 어, 새로운 시대적인 변화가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한, 어, 변화의 관점이냐 하면, 이제까지의 교육이 국가 주도의 교육이었다고 하면 주민 직선에 의한 교육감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주민 참여 교육 체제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국가가 주도해오던 교육 체제를 주민이 참여하는 교육 체제로 바꾸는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변화의 과정 속에 우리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국가가 주도하는 이 교육체제라고 하는 것과 이 주민이 참여하는 교육체제는 어떻게, 어떤 변화와 어떤 차, 차별이 있어야 하느냐 하는 말씀을 간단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 사월 십육일 진도 앞바다에서, 어, 세월호가 침몰하면서 정말 수백 명의 생명을 뺏어갔습니다. 특히 단원고등학교의 꽃다운 이백오십 명의 학생들이 제주도 수학여행길에, 어, 정말 유명을 달리했죠. 그때 이 세월호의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 하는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습니다만, 저는 교육을 맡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제까지의 우리나라의 모든 잘못된 교육의 관행과 내용과 그 배경이 사실은 세월호와 함께 한국 교육이 침몰한 게 아니냐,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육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안고 그 사상자를 냈기 때문이죠. 우리가 흔히 과거의 교육체제를 말할 때 오삼일 교육체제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대략 시작돼서 이제까지 진행되어 온 우리가 얘기하는 공식적으로 말하면 제칠 차 교육과정을 말하는데, 사실 이 교육과정이 가-, 담고 있는 내용은 나쁜 것은 아니었었습니다. 뭐 맞춤형 교육을 한다든가 자율적으로 움직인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다양성을, 어, 강조하는 그런 교육체제였습니다만 실제로 운영된 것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의 오삼일 교육체제라고 하는 것이 가져온 가장 중요한 하나의 실패가 있었다고 하면 모든 교육을 경쟁체제로 몰아넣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학교에서 학생들의 점수를 주는 것도 점수로 환산, 환산해서 학생들을 모두 줄 세우기를 해서 일 등부터 이렇게 순, 순위별로 만들어가는 그 대표적인 것이 사실은 수능시험입니다. 수학 능력 시험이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는 전국 학생들을 다 단 하루의 시험을 통해서 석차 일 등부터 맨 마지막까지 순위를 매겨냄으로 해서 학생들만 순위가 매겨진 것이 아니라 모든 학교에도 순위가 매겨지고 이 학생들이 입학하는 대학도 그 학생 성적에 따라서 순위를 매기는, 그래서 학생들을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해서 구 등급까지 등급화시키는 이 교육이 사실은 오삼일 경쟁체제, 오삼일 교육체제가 가져온 하나의 경쟁체제였습니다.
사실 저는 이, 이것이 어쩌면 오늘의 현대사회에서 경쟁시대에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하나의 과제다, 방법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만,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런 교육체제가 가져온 현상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수많은 학생들이 자살을 합니다. 수능시험이 끝나고 나면 여러 학생들이 목숨을 끊습니다. 심지어 그런 경쟁을 통해서 카이스트나 서울대학에 들어간 학생들마저도 학업을 이어가지 못하고 자살하는 예가 수없이 많았습니다. 전 세계 학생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학교가 제일 공부하는 것이 행복하지 않은 나라, 그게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우리가 수월성을 강조하고 경쟁을 유발하면, 경쟁을 강조하면서 나온 하나의 결과였었죠. 그래서 학교도 수월성을 강조했습니다. 뛰어난 학생들을 기르는 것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교실에서 가보면 수많은 학생이 잡니다. 왜 자느냐? 이미 그 경쟁을 포기하거나 또는 수월성 교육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선생님은 그저 한 삼십 명이나 사십 명 있는 학생들 가운데 깨어서 공부하는 다만 몇 명의 학생들을 중심으로 교육을 하지, 잠자는 아이들은 이미 포기, 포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대한민국 교육의 사실은 문제였습니다. 그 수월성을 강조하면서 학생들을 학원으로 내몰거나 아니면 학생들에게 있어서도 앞서가는 학생들만이 교실에서 살아남지 나머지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런 교육이 결국은, 결국은, 어, 이 세월호의 사건의 한 과정이 아니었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 교육이 전적으로 교육부가 내놓는 여러 가지 교과 과정, 그 틀 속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래서 학생들의 무슨 창의력이라든가 학생들의 어떤 그 자기 적성을 살려서 내는 교육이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교육부가 내놓는 국가 정책에서 내놓는 교과 과정 속에서 쉴 틈 없이 돌아가는 것이죠. 우리나라만큼 교육을 많이 시키는 나라도 없습니다. 지금 고등학교 경우는 일 교시부터 팔 교시까지 공부를 합니다. 왜 팔 교시까지 하느냐? 토요일 날을 공부를 안 하기 시작하니까 토요일 날 받을 수업을 전부 평일 날 돌려가지고 일 교시부터 팔 교시까지 하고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시작해서, 어, 영 교시 수업을 하는가 하면 그 다음에 여덟 시, 여덟, 팔 교시가 끝나고 나면 보충 수업을 하고 보충 수업을 하면 자율학습 시간이라고 해서 밤 열 시 반까지 학생들을 붙들어 놓습니다.
열네 시간이 넘는 시간을 학교에서 학생들이 꼼짝 못하고 이, 이 이끌려가는 이런 교육 속에서 학생들이 가지는 어떤 창의력이라든가 학생들이 가지는 상상력, 학생들이 가지는 어떤 자율적인 무슨 이런 자기, 자기 주도적인 어떤 생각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그런 교육 속에서 한국 학생들은 정말로 어려움 속에 살아온 것이죠. 바로 그런 것이 결국 세월호에서 무너진 하나의 한국 교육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이제까지의 오삼일 교육체제, 경쟁과 수월성과 교과 과정만을 중심으로 했던 그 교육체제로부터 사일육 교육체제, 세월호 사태로 인해서 나온 그 이후에 새로운 교육으로 바뀌어 가야 한다면 이것은 경쟁이 아니라 협동으로, 수월성이 아니라 창의성으로, 교육과정 중심이 아니라 학생 중심으로, 이런 변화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저 경기도에 제 전임으로 오셨던 김상곤 교육감, 과거 한신대학 교수를 역임하셨고, 어, 이천구 년에 보궐선거로, 어, 주민의 직, 직선에 의해서 경기도 교육감이 되시면서 이분이 내걸었던 제일 첫 번째, 어, 주장이 여러분 아마 다 아시다시피 이 무상급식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 무상급식은요, 말이 좀 잘못됐습니다. 급식을 주는데 그 비용을 국가가 부담한다는 것이죠. 그럼 국가가 왜 부담하느냐? 의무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국가가 부담하는 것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헌법에 의해서, 법률에 의해서 의무교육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든지 받아야 하는 교육이죠. 이 교육을 국가가 무상으로 합니다. 의무교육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과서도 무상으로 대주고 현장 체험학습비 같은 것도 무상으로 대주고 심지어 이런, 이런 그, 어, 뭡니까? 이, 이 수학여행 같은 거 하는 것도 일정한 정도 국가가 부담을 합니다. 물론 학급을 운영한다든가 하는 비용도 또 국가가 부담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급식이라는 것도 교육의 일환이고 함께 공동 식사를 하면서 학생들이 공동체의 하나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것으로서 교육적 의미로 사실은 교육급식이고 이 교육급식을 국가가 부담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상급식이라는 말은 좀 잘못됐습니다만 어떻든 이것으로 해서 경기도의 새로운 교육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김상곤 교육감이 하신 일 가운데 중요한 것이 혁신교육을 내걸었는데요. 이 혁신교육은 작은 학교, 문을 닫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아주 어려워진 그런 학교들을 다시 되살리기 위한 하나의 노력이었습니다. 처음 시작이 이천 년도에 어, 남한산 초등학교라는 조그만 학교가 스물여섯 명의 학생밖에 없어서 폐교 위기에 있었는데 이 학교를 살려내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발벗고 나섰습니다. 선생님들의 열정과 자발성을 가지고 학, 이 교과 운영을 좀 더 창의적으로 하면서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고 학생들이 토론식 수업을 하고 학생들이 현장 체험을 강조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학생들이 변화하기 시작하고 학교가 즐거운 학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학부모들이 행복해졌습니다. 그 학교가 차츰차츰 커지기 시작하고 이 학교에서 혁신교육을 했던 선생님들이 곳곳에 교장으로 어, 발탁이 되고 각 곳곳에 선생님으로 나가면서 혁신학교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이천구 년입니다. 그래서 혁신학교는요, 이제까지 우리가 보던 그런 모습의 학교가 아니고 학교의 수업 문화가 바뀌고 선생님들의 열정과 자발적, 자발적인 열정과 함께 학생들의 참여에 의한 교육이 이루어지면서 교육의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김상곤 교육감이 벌였던 혁신교육입니다. 무상급식과 함께, 다시 말하면 교육급식과 함께 이 혁신학교 운동은 경기도의 교육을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세 번째 한 것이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든 거죠. 이것은 사실 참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학생 인권 조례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까지 우리가 보던 학생들, 교육을 받는 학생들을 그저 교육받는 대상으로 보지 말고 하나의 사회적 인격체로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학생들도 인격체다. 그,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인권을 존중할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학습의, 어, 학습의 자율성도 우리가 존중해서 학생들을 앞으로 이 시대를 짊어지고 갈 그런 인재로서의 사회적 인격체로 어, 바라보고 존중하는 그것이 학생 인권조례의 정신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상곤 교육감이 해놓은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민주시민교육이었습니다. 우리가 학생, 학생서부터, 학생 시절부터 민주시민으로서의 사회적 책임, 역사적 책임, 혹은 이웃에 대한 책임, 그런 것을 길러나가는 민주시민 교과서도 만들고 민주시민 교육을 정규 교과에 일정한 정도 반영하면서 경기도 교육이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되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이 지나간 오 년간 김상곤 교육감께서 경기도 교육에서 벌려온 내용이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점을 만들어내신 거죠. 저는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내다보고 있는 시대는 통일시대입니다. 이제는 그야말로 우리가 통일과 평화, 평화와 통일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를 교육한다고 하는 것, 그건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차로 생각하고 지금 경기도 교육에서 어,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 민주시민교육으로부터 한 단계 발전해서 평화시민교육을 하고, 평화시민교육에서 또 한 단계를 발전해서 세계시민교육을 하자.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가령 기후변화의 문제, 환경의 문제, 이 빈곤의 문제, 이 저 뭐라고 할까, 여전히 지금도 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이 패권주의의 문제, 강대국들의 어떤 이런 그, 어, 억압의 문제, 이런 모든 문제로부터 심지어 요 근래에 일어나고 있는 세계 금융 문제에 이르기까지 이런 세계적 문제들을 우리 학생 때부터 이해를 해야만 이 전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어떻게 여기서 해나갈까 하는 안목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민주시민, 평화시민, 세계시민까지. 근데 그 가운데 평화시민과 이것은 통일시민과 함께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통일시대와 평화시대를 준비할 수 있는 미래 세대들에게, 그들에게 그런 꿈과 책임감과 구체적인 역량을 길러주자고 하는 것, 이것이 교육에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까지 평화운동이나 통일운동을 가령 시민운동이라든가 어떤 역사적 당위성으로 공, 당위성을 가지고 어, 우리가 주장해 왔었지만, 이제는 정말 그것을 이루어내고 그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들을 구체적으로 길러내는 것, 그것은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그 본격적인 그런 교육을 하지 않으면 미래에 이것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토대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이런 운동을 해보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끼는 것이 확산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지 않습니까? 일부 이런 문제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시민들은 문제가 아니지만, 뭐 엄청난 이, 이, 이 사회 구조 속에서 더 이상 이것을 확산시켜 나가기 어려운 그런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의 현상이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통일시대, 평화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로 평화시민교육과 국제시민교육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하나의 중요한 주제로 저희가 삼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교과서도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과서를 만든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런 평화와 통일에 관련된 여러 가지 현장 체험학습도 강조를 함으로써 학생들이 제대로 역사의식을 가지고 세계를, 어, 우리, 우리의 역사를 바라보고 세계의 흐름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을 저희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학생 중심의 교육입니다. 제가 이제 학교를 다시 돌아가 보니까요, 학교에 학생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학교에 가보면 보이는 것은 입시 경쟁밖에 없습니다. 모든 교육이요, 지금 거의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아주 처절할 만큼 대학 입시까지 쭉 연결된 하나의 그 입시 경쟁 체제 속에 학교가 있지 학생은 거기에 보이질 않습니다. 학교 현장에 가보면 부모들의 그 과열된 하나의 그 부모들의 학부모들의 열망과 욕심이 있지 학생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에게 있어서 교육이라고 하는 것 엄청나게 이 학부모들의 열정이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가 하면 학부모들이 내 자식만 어떻게든지 시켜서 공부를 시켜서 남들보다 더 앞서가게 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 그 심지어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반에서 누군가 나보다 공부 잘하는 아이가 그날 병이 나서 학교를 못 오면 속으로는 애들이 상당히 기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자기 짝이 경쟁 상대지 함께 공부하는 친구고 이웃이 아닙니다. 그런 엄청난 이런 상황 속에 있는 교육 현장 속에서 정말 학생들을 중심에 세우자. 학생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학생들이 정말 잘하고, 잘할 수 있고 하고 싶고 미래에 꿈꾸는 것들이 뭔지 이거를 제대로 공부를 시켜야 학생도 행복해지고 미래도 뭔가 열리지 않겠습니까? 어거지로 억지로 학생들을 몰아놓고 교육을 시킨다고 교육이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느 자리에 가서 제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은 교육이 아니라 이건 사육이다. 그래서 어떤 틀 속에 집어넣고 강제로 길러내기 위한 먹이고 읽히고 공부시키고 해서 뭘 만들어내는, 그래가지고는요 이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가 나오질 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학생 중심으로 가자. 학교 현장을 또 가보니까요, 학생들이 보이는 게 아니라 교육부가 내놓는 수없는 지시와 지침과 제도와 정책과 이런 것만 나와 있습니다.
아주 뭐 대단합니다. 예를 들면 상벌점제에 벌점을 주는데 어떻게 주느냐, 이런 방법으로 줘라, 이런 아주 조목조목 그런 틀도 교육부가 만들어서 직접 내려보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학교에 가보면 그런 것들을 가르쳐야 할 선생님들의 어떤 자율성, 선생님들의 어떤 창의성, 그런 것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교육부에 시키는 것, 교육청이 시키는 것, 아니면 교장이 지시 내리는 것, 이런 것들을 그저 충실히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이런 현상에서 학생들을 적어도 그런 모든 굴레, 틀, 제약, 조건, 어, 장벽 이런 데서부터 학생들을 좀 앞서 내세우자. 학생 중심으로 가자. 제가 그 학생 중심으로 가자는 첫 출발이 아홉 시 등교였습니다. 아홉 시 등교가 뭐 대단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아홉 시 등교를 한 이유는 학생들이 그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요구하는 정책을 받아들임으로써 상징적으로 우리 학생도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넣어주는 것, 이것이 중요하지 않겠느냐. 아, 사람들은 뭐 저보고 왜 교육감이 저렇게 독선적으로 막 하느냐, 학부모한테 물어보고 교사들도 회의에서 물어보고 이렇게 할 일이지 왜 저렇게 하느냐 그러는데 저는 그랬습니다. 이건 물어보고 할 일이 아니다. 원래 아홉 시에 등교하는 것이 가장 원칙적인 거고, 이제까지 일곱 시 반에 학교 오고 여덟 시에 온 것은 이거는 원칙이 아니고 변칙이었다. 누구에 의해서? 학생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학교에 의해서 이 경쟁사회가 만들어낸 하나의 구조지, 그건 학생들이 원한 것은 결코 아니거든요. 아마 제가 이것을 학부모들에게 가령 토론을 시키고 교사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이거 못했을 겁니다. 지금 구십칠 퍼센트가 달성이 됐습니다만 학교마다 아이들이요, 대단한 변화가 옵니다. 아침밥을 먹고 오니까 일찍 와가지고 그동안 배를 채우던 이 컵라면 같은 게 다 없어졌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몇 년 가면요, 학생들 건강이 몰라지게, 몰라보게 달라질 겁니다. 둘째로, 이 학생들이 잠을 자고 밥을 먹고 그리고 학교 오기 때문에 일 교시가 시작되는 아홉 시 한 십오 분쯤 일 교시 시작될 때 잠자던 아이들이 사라지고 수업에 집중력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학력도 좋아질 것입니다. 세 번째 더 중요한 거는요, 아침에 학교에 일찍 올 수밖에 없는 학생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맞벌이 부부의 아이들이라든가 혹은, 어, 교통 문제가 있어 일찍 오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에 대해서 학교에서 적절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제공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학생들의 얘기가, 어? 이 시간은 우리들 시간이니까 우리들이 마음대로 만들어서 할 테니 뭐 간섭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이 알아서 운동을 하든 책을 읽든 뭐를 하든 하겠습니다. 그 동아리를 만들어서 하는 자율적으로 자기들 시간을 만들어가는 그런 지혜가 만들기 시작된 것, 만들기, 만들어지기 시작한 것이죠. 저는 이 마지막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을 믿고 맡기면 됩니다. 근데 너무 우리는 아이들이라는 걸로 너무 낮춰보고 그들에 대한 생각을 제대로 못한 것이죠. 마지막으로 저는 통일시대를 위해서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느냐 하는 것이 내용도 그렇고 방법도 그렇고요. 그것이 쉬운 얘기로 한다고 하면 함께 살기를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살려면 먼저 이해가 있어야 되겠죠. 상대방이 나하고 다르다는 데 대한 존중을 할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상대방과 내가 다르지만 서로 힘을 모으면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죠. 저는 우리 사회에서부터 우리 아이들이 서로 서로의 경쟁 상대가 아니라 함께 사는 한 식구처럼 한 이웃처럼 되지 않으면 이 사회를 이끌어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반드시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역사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서 한 말씀 더 드린다고 하면 정말 학교가 바뀌어야 됩니다. 학교 문화가 바뀌고 교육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건 전적으로 학생 중심으로 해서 학생을 오늘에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계, 조건, 장벽으로부터 학생들이 벗어나서 그 학생들이 마음 놓고 미래를 꿈꾸고 미래를 만들기 위한 자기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오늘의 교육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어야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경기교육은 계속해서 혁신과 개혁으로 나가면서 학생들이 즐겁게 학교를 나가고 학생들이 행복하고 학생들이 잘할 수 있고 하고 싶고 꿈꾸는 일들을 마음 놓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희망의 미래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교육 혁신!